그 한반도인의 일본 열도 개척사를 출판하고 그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일부에서는 그 일본 사람들이 과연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. 이제 2부에서는 일본 속의 한국 역사 유적지를 찾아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한국에서 가까운 쪽부터 얘기를 시작하고 있으니까 대부분이 이제 후쿠오카 지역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10번째인 백제계 사찰인 간제온지. 아, 이거 잘못됐네. <laughs> 백제계 사찰 간제온지 잘못 날라왔어요. 이게 지금 이 방송 다시 해야 되겠다. 죄송합니다. 여기서 끊고 다시 가도록 하죠. 청소를 끊고.